얼마 전 회사 선배의 아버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빈소에 찾아갔을 때 담담히 조문객을 맞이하던 선배가 넌지시 했던 말이 가끔씩 맴돕니다. 형제가 없이 혼자 감당하려니 힘들다. 왜 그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느냐면 저도 그 선배처럼 무녀독남 외동아들이기 때문이죠. 어렸을 때는 외동이라서 쓸쓸하다는 생각을 별로 하지 못했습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독차지할 수 있다는 게 오히려 좋았죠. 형제가 있는 친구들은 야, 먹을 것 가지고 싸울 일 없어서 좋겠다, 옷을 물려 입지 않아서 좋겠다 등의 이유로 저를 부러워했습니다. 형이나 누나, 동생들과 하루가 멀다 하고 싸우는 친구들을 보며 차라리 형제가 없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죠. 근데 가끔 음, 예를 들어 친구가 맞았는데 친구의 형이 나타나 상대를 응징하는 걸 봤을 때, 부모님이 집을 비운 사이 서로 툴툴거리면서도 여동생과 함께 밥을 차려 먹는 친구를 봤을 때, 뭐 그때는 나도 형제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아주 잠깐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혼자인 게 익숙해서 그 부러움이 오래가진 않았죠. 근데 나이를 먹어갈수록 형제가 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친구 한 놈은 부모님이나 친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고민이나 푸념을 형제에게 늘어놓을 수 있어서 좋다고 했습니다. 웽 팀원들도 대부분 형제가 있는데 어렸을 때는 많이 싸웠지만 지금은 언니나 동생이 누구보다 의지가 되는 존재라고 말하더라고요. 외동인 저는 절대로 알 수 없는 부분이죠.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이건데요. 언젠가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추억을 공유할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형제가 있다면 우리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그러셨잖아. 엄마 아빠랑 어디 놀러 갔을 때 기억나? 라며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제가 형제에 대한 환상을 너무 크게 가지고 있는 건가요? 형제가 있다는 게 어떤 건지 새삼 궁금해지는 요즘입니다.